안녕하세요, 뺑입니다. 오늘은 이거 꽃빈샵님 샵에서 주문한 떡국 디아이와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거 디아이와이는 이미 다 만들어져 있지만 저는 떡 토핑이나 고기 그런 거 다 만드는 방법 소개할 거고요. 어, 먼저 설명서인데요. 떡국 만들기 일 번 섞을판에 레진을 일 대 일로 짠 후 물감을 이용해서 떡국 국물색을 만든다. 이 번 잘 섞인 소스에 떡국 토핑을 넣고 잘 섞는다. 삼 번 그릇에 담는다. 이고요. 그릇은 이렇게 생겼어요. 우레탄으로 복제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 다음에 이거 김하고 계란이 담겨져 있고요. 섞을판하고 이쑤시개가 있고요. 음, 뭐 체크리스트인데요. 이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국물이고요. 물감이에요. 하얀색 물감. 먼저 이거 그릇, 떡국 토핑, 김하고 계란, 국물, 물감하고 레진, 섞을판, 이쑤시개가 필요하고요. 먼저 여기 이거 떡국, 떡국이래. <laughs> 여기 떡 토핑을 만들 거예요. 천사점토인데요. 이거를 얇게 밀어주세요. 밀어주신 다음에요. 저 이거 쓸게요. 이런 식으로 얇게 밀어줍니다. 이렇게 늘리셨으면은 여기 이 부분, 윗부분이나 아랫부분 한 면만 이렇게 살짝씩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단면도로 자릅니다. 그러면요, 어, 제가 이걸 좀 많이 눌렀는데 이런 식으로 면이 이래요. 단면이. 이거를 잘라주시면요, 떡 토핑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기는요, 이거 천사점토를 갈색으로 염색시킨 거예요. 이거를 살짝 떼, 그냥 이거 살짝씩 떼주시면, 어, 이런 식으로 살짝씩 조금만, 조금씩만 이런 식으로 떠주신 다음에 그게 돼요. 살짝 말아주세요. 그러면 고기 토핑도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파 토핑은요, 철사에다가 그 점토를 그 꽂아준 다음에 길게 늘려가지고 해주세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파슬, 파스텔 초록 색깔 겉면에다가 염색시켜 주시면은 팥토핑도 완성이 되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토핑이 완성이 됩니다. 으차. 어. 지금 토핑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거 김 계란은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거 계란은 천사점토를 노란색으로 염색시켜 주신 다음에 칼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그러면 계란 토핑이 완성이 되고요. 이거는 김 토핑인데요. 김 토핑도 똑같이 계란처럼 해주시는데 물감은 검정색으로 섞어주시면 돼요. 음, 계란을 잘라볼게요. 지금 그릇이 이렇게 생겼으니까요. 이거를 좀 작게 잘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러 개 잘라줄게요. 김토핑도 이런 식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토핑들 잘라줬습니다. 이제 국물을 만들 거예요. 섞을 판에다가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 다음에 판에다가 레진 짜주세요. 일 대 일 비율로 짜주시고요. 국물로 해야 되니까 좀 많이 짜줄게요. 어. 이런 식으로 레진 짜줬고요. 다음에 이거 흰색 물감을 짜주시고 진짜 소량, 진짜 완전 소량 섞어주셔야 돼요. 뿌연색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넣어서 섞어줄게요. 되게 살짝살짝씩 넣어주시면서 색깔을 보면서 하셔야 돼요.
국물을 이런 식으로 뿌옇게 만드시면 되고요. 어, 묻었어. 다음에 여기다가 만들어뒀던 토핑을 섞어주세요. 네, 김하고 계란은 나중에 토핑, 어, 데코로 올릴 것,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김하고 계란 빼주세요. 이거 떡 토핑하고 고기 토핑 여기다가 하고 파 토핑을 여기다가 넣고 섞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섞어줬고요. 이제 그릇에다가 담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담아줬고요. 위에다가 이제 김 토핑하고 그런 거 올려줄게요. 근데 김 토핑하고 달걀 토핑이 너무 긴 것 같아서 반 잘라줄게요. 네, 반 잘라줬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데코를 할게요. 데코 해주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고요. 떡국, 미니어쳐 떡국 끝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삥이었습니다.